안녕하세요. 게임실험연구소입니다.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에서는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직업별 60제 에픽 템 세팅에 대해서 시리즈물로 영상을 업로드하고자 합니다. 특히 귀검사, 건어 등 주류 캐릭들은 정보가 많지만 마법사, 격투가 등 비주류 캐릭들은 비교적 정보가 적기에 비주류 캐릭들부터 먼저 업로드하려고 하는데요. 단순히 1순위는 무슨 세팅, 2순위는 무슨 세팅 쭉 나열하기보다는 이 아이템 세팅이 왜 1순위이며 2순위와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또 이 상태에서 무기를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등 최대한 다양한 아이템 세팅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템 세팅의 경우의 수가 정말 많기 때문에 미처 영상에 다 담지 못했던 세팅에 대해서는 댓글로 질문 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실험에 이용할 계산기의 스펙과 전 캐릭에 동등하게 적용될 실험 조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게임실험연구소에서 자체 개발한 계산기는 공속, 이속, 캐속, 쿨감, 반각, 그리고 active skill 레벨 증가값에 대한 데미지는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를 제외한 나머지 캐릭터의 힘, 지능, 스탯, 댐증, 크댐증, 물마공증, 추댐, 속추댐, 스증, 속강, 카운터, 각 캐릭들의 패시브 스킬 레벨 등과 물리 마법 크리티컬 확률까지 모두 고려된 실제 기대 데미지 값을 나타내고 있으니 양해 바랍니다. 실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칭호는 데미지 증가 10% 칭호를, 일반 엠블렘은 8레벨 엠블렘, 플래티넘 엠블렘은 6레벨 속성 엠블렘과 8레벨 스탯 엠블렘을 착용하는 것을 공통조건으로 하였습니다. 아바타는 레어 아바타 풀세트, 레어 무기 아바타, 진 정령왕 크리처와 로터스 아티팩트를 착용하는 것으로 하며 달인의 계약을 사용하는 상태입니다. 강화 수치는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게 설정하기 위해 무기는 16강, 방어구, 악세, 보조장비는 모두 14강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마법봉인은 가장 효율이 좋은 쪽으로 세팅을 하였습니다. 다만 액세서리 고유 옵션에서 팔찌, 목걸이, 반지 모두 속강 고유옵을 얻기는 힘들 수도 있다는 판단하에 두 부위만 속강 고유옵을, 한 부위는 힘지능 고유옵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마법부여 또한 너무 비싼 카드 대신 적당히 가성비를 고려하여 설정하였는데요. 이중 무기 마법부여만 아이템 세팅에 자체 속강이 없다면 아무 능력치가 없는 속성부여를, 자체 속강이 있다면 데미지 증가 5% 보주나 물마공으로 설정하여 실험하였습니다. 악세 마법부여에서는 명속강일 때만 모속강 9카드를 사용하였고 기타 다른 속성일 때는 속강 10짜리 카드로 설정하였습니다. 액세서리는 오즈마가 악마 타입이라는 오피셜이 나온 상황이며 물공캐와 마공캐와의 차이를 최대한 두지 않기 위해 소령악을 기본 세팅으로 하였습니다. 다만 오즈마 3페이지에서 거의 모든 상황이 카운터 상황이기 때문에 활기나 블랙펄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도 데미지 수치를 알 수 있도록 카운터 데미지를 영상에 상시 보여드릴 예정이며 새벽셋, 파동셋 등도 간간히 액세서리를 바꿔가며 실험을 보여드릴 계획입니다. 보조장비는 이전 실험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투신이 부적이 데미지가 더 잘 나올 수 있는 세팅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오즈마 던전에서의 괴랄한 패턴들을 비교적 안전하게 버텨내고 뚫어내기 위해 체력도 함께 올려주는 안정적인 아이템인 부왕가를 채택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이단심판관입니다. 이단심판관은 심판관의 전투술이라는 배틀액스 mastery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배틀액스를 착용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득이 공격속도 3%, 적중률 3%로 그 이득이 미미한 수준입니다. Priest가 착용할 수 있는 무기들 중 물리공격형 무기는 배틀액스와 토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토템은 배틀액스보다 기본 공격속도가 3% 빠른 무기이기 때문에 배틀액스 mastery를 고려한다면 사실상 두 아이템의 공속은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본 영상에서는 배틀액스뿐 아니라 토템까지 모두 비교 분석해보았으니 참고 바랍니다. 먼저 아이스 pickaxe를 보시겠습니다. 아이스 pickaxe는 일정 HP 이상에서 크리티컬 옵션이 터지게 되는데요. 이 크리티컬 옵션은 상시로 터진다는 가정하에 계산하였습니다. 또한 티르미아의 광포한 토템의 경우 적이 악마, 언데드 타입임을 가정하고 추뎀 옵션이 상시 터지는 것으로 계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선 실험 조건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모든 passive, buff skill은 고려하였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배틀액스와 토템 외에 다른 무기들의 기대 데미지 값이 궁금하신 경우 구체적인 세팅과 함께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 모든 기대 데미지 값은 게임실험연구소 속성저항 실험 영상 결과에 따라 오즈마 속성저항값 20을 기준으로 기대 데미지를 계산하였으니 참고 바랍니다. 가장 먼저 현재 1tier 방어구로 알려져 있는 암살셋입니다. 암살셋은 크증댐 88%, 댐증 18%를 가지고 있는 세트입니다. 카운터 데미지 값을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예언자 셋입니다. 14% 크증댐, 8% 힘지능, 8% 추댐, 27% 댐증, 스킬 레벨이 달려있는 밸런스형 아이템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광대가 터진다면 무려 총 32%의 크증댐이, 여제가 터진다면 무려 총 26%의 힘지능이, 황제가 터진다면 무려 총 33%의 추뎀이 들어가게 됩니다. 카운터 데미지 값을 보실까요? 다만 예언자 벨트에 스킬 레벨 증가가 붙어있기 때문에 본인이 사용하는 스킬이 많다면 데미지 값보다 더 좋은 효율을 보여줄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초중력셋입니다. 초중력셋은 총 댐증이 무려 75%나 달린 세트로 초중력셋을 착용할 계획이라면 댐증이 달려있는 아이템보다 추뎀이 달린 아이템이 더 좋은 효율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증댐 아이템인 할기나 블랙펄과 맞지 않기 때문에 카운터를 이용한 고점을 노리기는 힘든 아이템입니다. 카운터 데미지 값을 보실까요? 다음은 마녀셋입니다. 마녀셋은 32%의 댐증과 10%의 속추댐, 그리고 자체화속을 가지고 있는 세트입니다. 카운터 데미지 값입니다. 다음은 찬란셋입니다. 찬란셋도 45%의 댐증과 32의 모속강을 가지고 있으며 자체 명속을 가지고 있는 세트입니다. 카운터 데미지 값입니다. 다음은 엘리셋입니다. 물마공 24%, 힘지능 20%, 크증댐 16%, 증댐 10%의 갖가지 상태 이상이 달린 상태 이상 밸런스형 아이템 세트입니다. 카운터 데미지 값입니다. 다음은 흑철피갑셋입니다. 15%의 댐증, 12%의 물마공, 6%의 힘지능, 90의 암속강을 가지고 있는 암속강 밸런스형 아이템 세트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추뎀이 없어 추뎀 아이템이 가장 좋은 효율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아이작셋입니다. 30%의 힘지능, 26%의 댐증 그리고 스킬 레벨 증가가 붙어있는 아이템입니다. 무엇보다 이 스킬 레벨 증가가 많이 붙어있어 정확한 비교가 힘든 아이템 세팅입니다. 35레벨 이상의 고렙 스킬의 비중이 큰 캐릭터라면 아이작 세트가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카운터 데미지 값입니다. 다음은 프롤셋과 달리아셋입니다. 프롤셋은 밸런스형 아이템 세트이며 달리아셋은 28% 추뎀, 20% 물마공증, 10% 힘지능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 세트입니다. 다음은 승부사셋, 황야셋, 보티첼리셋, 공간셋, 트윙클셋 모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승부사셋은 물마공과 힘지능을 퍼센트가 아닌 절대값으로 올려주는 아이템 세트이기에 물마공증이나 힘지능 증가가 있는 아이템이 어울리는 세트입니다. 황야셋은 46% 댐증, 5% 추뎀이 달려있으며 버프로 힘지능, 물마크, 공케이속을 올려주는 세트입니다. 보티첼리 셋은 극화속강과 자체화속이 달린 세트입니다. 공간셋은 20% 추뎀, 16% 댐증, 모속강 12, 그리고 각종 쿨타임 관련 옵션들이 있는 세트입니다. 트윙클셋은 25% 추뎀, 10% 댐증, 8% 힘지능, 그리고 30의 모속강을 가지고 있는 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너지 셋인 고대수호셋, 크롬셋, 항해셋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대수호셋은 20% 댐증, 12% 추뎀과 10에서 30레벨 스킬 레벨 증가를 가지고 있으며 파티원 힘지능 230 물마공 110 물마크 50 모속강 11을 올려주는 오라를 발생시킵니다.
크롬셋은 30% 댐증, HP 회복, 파티원 HP 회복, 힘지능 250 물마크 220의 버프를 발동시키며 반각 일반도 가지고 있는 세트입니다. 항해셋은 5%의 힘지능이 달렸지만 주 컨셉은 27의 모속감과 54의 모속감 위주의 세트입니다. 지금까지 이단심판관 세팅들을 대표적인 것만 간추려서 나열해보겠습니다. 배틀엑스 컨셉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티르미아의 옵션이 사기적으로 좋아 대부분의 방어구에서 티르미아가 가장 좋은 기대 데미지 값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간간히 스매셔를 볼 수가 있네요. 카운터 데미지 값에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티르미아가 원탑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조심하셔야 할 점은 현재 배틀엑스 mastery의 성능이 다른 직업들의 mastery 스킬 성능보다 떨어지는 만큼 추후 배틀엑스 mastery가 버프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 점 꼭 유의하시어 아이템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이단심판관의 60제 에픽 아이템 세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단심판관의 무기, 방어구 티어는 이렇게 나눠볼 수 있겠네요. 영상에 나와있지 않은 세팅 외에 다른 모든 세팅들은 댓글로 질문해주시면 기대 데미지 값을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엔 또 다른 캐릭터의 템 세팅 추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